자, 알두스 잡고 클린트 잡고, 자, 랜슬롯 들어오는 것까지 잡아주고, 잠깐만, 여기서 플래시를 딱 쏘주고, 아! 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자칭 원딜장인 브루뇨입니다. 오늘은 빠른 대전에서 레슬리를 플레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어, 랭게임에서만 레슬리를 계속 플레이 해왔었는데 어, 빠른 대전에서 플레이하면은 랭게임이랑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오케이, 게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먼저 bottom으로 같이 달릴게요. 어, 뭐야, 왜 클로드가 따라와? 저리가. 니가 따라온다면 내가 레드를 먹을 이유가 없지. 라인 바로 간다. 여러분, 클로드한테 레드 안 줄 거니까 그냥 바로 라인으로 달립시다. 뭐 알아서 딴 데 가겠죠. 어차피 후프라님도 내 편이라 가지고 어, 안 도와주고 라인으로 오거든요. 자, 이거는 스킨 체험판이고요. 어, 저는 스킨이 없습니다.
Dead before they knew me.
이거 빠데니까 체험판 한번 삐까번쩍하게 써보고 싶었어요. 일단 bottom에 알두스 혼자네요. 라인 빠르게 먹고 소라게 먹어주고 정글 먹고 다시 라인 먹기로 합시다 여러분들.
Remember to tell my little brother it's dinner time.
먹었죠? 왜 정글 먹어주고.
Dead before they knew me.
약간 도는 방식이 달라졌죠? 클로드 보내느라고. 지금 레드도 안 먹었어요. 이거 먹고 라인으로 갑시다. 라인 정리해야 되니까 먼저.
Shoot.
기회가 나면은 레드를 먹읍시다.
Remember to tell my little brother dinner time.
뭐 어차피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어, 뭐야, 링 들어오네. 알두스까지 왔어요.
Enemy in range, and you are too.
어, 소라게, 아! 은신평타로 먹을라 했는데 먼저 먹었네. 레슬리 레드 안 먹어. 좀 이따 먹을 거예요. 이 라인 밀고 먹읍시다. 오케이, go go. 아, 잠깐만, 소라게 나왔는데. 소라게 먹고 들어간다고 이걸?
Crosshairs walk you down.
오케이,
Death kisses you on the forehead.
일단 소라게 먹고 레드를 한번 노려봅시다. 이거 또 들어올라나? 아, 이거 그냥 저 링 위에 있으니까 이걸 팹시다 그냥. 이 새끼야.
I'm neither the hungry wolf nor the sacrificial lamb.
야, 마, 마, 니 그게 있으면 다 맞아. 딴 데 가는 게 좋을 텐데. 그렇죠? 바로 차서 먹어주고 평타로 잡고. 깔끔. 생각했어요. 자, 잡고 레드 먹어주고.
Come a little closer.
자, 이렇게 되면 안전하죠?
Shoot.
어, 우리 팀 링도 죽었어. 링 교환. 디고도 죽었고. 오케이. 역시 뭐 예상하지 예상했던 부분이에요. 어. 그쵸. 알두스 갖고.
Remember to tell my little brother it's dinner time.
자, 라인 밀어주면 되죠. 위에 정글 있으면 정글 먹고.
You won't even know I've missed.
적팀 정글이 없네?
Turtle resurrecting soon.
라인 밉시다 그냥.
I'm neither the hungry wolf nor the sacrificial lamb.
그냥 클 때까지 계속 라인만 밀어주면 돼. 이렇게 라인만 지켜주면 됩니다. 이거 빠른 대전에서 크게 막 로밍 가고 그렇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어, 라인만 잘 지켜주면은 아마 후반 가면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겁니다.
Enemy in range. You are too.
약간 뭐랄까 그게 없어요. 조직력이 없어요. 개별 전투랄까? 잡았죠 이거?
One kill.
오케이. 애들이 약간 빠데에서는 개별 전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어, 자기 라인만 잘 지키고 자기가 크면은 충분히 캐리해서 이길 수 있습니다. 빠른 대전은. 아, 물론 예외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다시 라인 복귀.
Dead than you.
굳이 위로 올라갈 필요 없죠.
Shoot. Crosshairs lock down.
어, 뭐야, 나한테 온다고? Come on.
Death kisses you on the forehead.
타워 아니야. 오케이, 멈췄죠?
Shoot. Dead than you.
자, 정글 가볍게 먹어주시고 또 라인. 오케이, 잡았다 알두스. 이거 잡았습니다. 한 대만 더. 자, 됐다.
One shot.
잡았어요.
One kill.
깔끔. 완벽한 딜 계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정글 담는 거 도와달래. 오케이, 이거 먹고 도와줍시다.
You won't even know I've missed.
나 안 주겠죠? 어, 그렇지. 오케이, 와우! 후프라 궁 까리하게 들어갔어. 이거 잡았네. 잡았죠? 이거 후프라가 궁을 잘 썼어요. 방금 들어오는 순간 써가지고 바로 stun 걸리는 바람에 죽었죠. 오케이, 와, 이것도 좋고. Nice. 이거는 궁 cool 돌면 잡겠네. 아씨! 아, 실수, 취소했어.
I'm neither the hungry wolf nor the sacrificial lamb.
<laughs> 어, 그럴 수 있지. 오케이, 괜찮습니다. 이거 와도 멈추노. 와도 괜찮은데.
Remember to tell my little brother it's dinner time.
자, 정글 먹어주고 레드 먹고. 이 정도면 stack 거의 다 쌓았을 것 같은데 정글 stack.
Enemy in range, and you are too.
랩터 삽시다. 아, 아니네. 오케이. 이제 정글 한 마리만 더 모으면은 정글 stack은 다 쌓았죠.
You won't even know I've missed.
클로드가 bottom 왔네. 가. 오지마.
레슬리 닉네임 본 적 있다고? 어, 유튜브에서 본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저 둘 중에 한 명은 잡고 싶은데.
You won't even know Shoot.
오케이.
I've missed.
오케이. 아프지 아프지. 오케이, 이거 잡을 기회 오겠네요. 애들 많아졌어요.
Shoot.
한 마리는 잡았다 이거. 자, 들어오는 놈이 죽게 돼 있어.
Remember to tell my little brother.
잡았죠? 음. 오케이, 알두스까지. 들어오는 놈 두 놈 다 잡아버렸죠? 음, 깨끗.
You won't even know I've missed.
클로드가 후pick이었거든요. 어, 내가 pick했는데 클로드 pick하더니
Enemy in and you are too.
똥 싸고 있죠 지금? 오케이. 아, 벽풀 잡았다.
An enemy has been slain.
야, 역시 클린트 딜 보소. 두 대 맞았는데 체력이 이렇게 됐어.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래도 내가 잡았죠? 음. 깔끔.
I'm neither the hungry wolf nor the sacrificial lamb.
이게 성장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이제 그냥 싸워도 애들이 내 거 맞으면 아플 거예요.
Come a little closer.
잡고 소라게 먹어주고.
Shoot.
알두스 오면 thank you고. 안 오네.
I'm neither the hungry wolf nor the sacrificial lamb.
자, 정글 꾸준히 먹어주고 top 라인 밀어주고. 어? 기네비어 뛰겠죠?
Dead before
투명해서. 아, 아 피할라 했는데 까비. 별로 많이 안 깎이죠? 잡았습니다. 오케이. 자, 한 대씩 톡톡 때리고 톡.
enemy in range, and you are too.
자, 피했다가 다시 돌아서 한 대 때리고 톡. 그 다음에 뒤로 빠져서 궁. 깔끔. 이게 체력이 많이 없어서 순식간에 녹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해줬어야 됩니다. 오케이, 링 잡았죠? 네, 잡았어요. 아씨, 어디 갔노? 못 잡았네?
Dead before they knew me.
이걸 도망친다고? 그 개피로? 오케이, 찾았다. 넌 죽었어 임마. 궁 끝. 그걸 집을 안 가고 거기서 그러고 있으면 당연히 죽지.
Shoot.
보세요, 제가 아까 잡았다고 했죠? 음, 틀리지 않습니다.
And you are too.
오케이, 알투스 못 잡고, 클린트
Cross lock you down.
잡았고, 이거 잡았다.
Death kisses you on the forehead.
잡았죠? 더, 더, 더. 역시 개별 전투. 저것도 안 막아주죠? 막아주려고 간 것 같지만 못 막았죠?
You won't even know I've missed.
아, 이게 조작이 잘 안돼. 손에 계속 땀이 나다 보니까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아시죠? 계속 키가 제대로 안 들어. 손에 땀 안 나게 하는 법 아십니까 여러분들?
Remember to tell my little brother it's dinner time.
오케이, 레드 먹어주고 올라가 줍시다.
You won't even know I've missed.
신기야? 지금 신기인가?
An ally has slain the turtle.
어, 신기네.
I'm neither the hungry wolf nor the sacrificial lamb.
알도 쏩니까? 못 오죠? 링 잡았다.
Shoot.
어휴, 뭐야, 다 있네. 못 잡겠네요.
Enemy in range, and you are too.
오케이, 얘만 무리해서 떨어졌으면 죽어야지. 잘 가게나.
An enemy has been slain.
잡았죠?
Legendary.
자, 랜슬롯. 랜슬롯
An ally has been slain.
깔끔.
Double kill.
크, 딜 보소. 자, 링, 링, 링. 와, 이걸 링을 살리고 자기가 죽겠다는 결단.
Remember to shoot.
그렇죠. 어, 소름. 오, 괜찮네요. 약간 살신성인 정신.
Dead before they knew me.
자, 링 잡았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아이고 씨, 왜 안 죽었지?
Shoot.
자, 알투스 잡고,
Legendary.
클린트 잡고, 자, 랜슬롯 들어오는 것까지 잡아주고, 잠깐만, 여기서 플래시를 딱 쏘주고, 아!
Triple kill. Shut down.
와, 여기서 일 데스를 해버린다고? 방금 내가 플래시 제때 제 방향으로 썼으면은 저거 펜타 가능한 거였거든요, 여러분들. 방금 딜도 안 넣으면서 지금 레드 먹으려고 했던 겁니까?
You down.
오케이.
Death kisses you on the forehead. Dead before they knew.
클로드 딜량 십 퍼센트 이하 생각합니다. 십 퍼센트 아래로 나올 겁니다. 잡았죠? 어, 뭐야.
An enemy has been slain.
얘까지 잡고,
You have slain an enemy. An ally has been slain.
블루도 먹으러 왔는데 못 먹었죠?
Hairs long.
오케이. 정글만 먹고
Request backup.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게임 끝났어요, 이거. 어.
Dead before they knew me.
그냥 쟤네들이 계속 minion 계속 먹고 있는데. 오케이, 잡았죠?
You have slain an enemy.
다음.
Our Turret is under attack. I'm neither the hungry wolf nor the sacrificial.
알두스 무시하시고요. 저기 밀게 상관없어요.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오케이, 들어왔으니까 죽어야지.
Shoot.
궁, 아, 오케이.
Enemy has slain. Come a little closer.
자, 밀어주고.
Shoot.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자, 랜슬롯 없어졌죠? 링도 없어지고. 오케이, 끝. 게임 끝.
An ally has been slain. Shoot.
자, 레드 먹고.
I'm neither the hungry wolf nor the sacrificial lamb.
자, 끝났죠? 딜량 한번 봅시다. 진짜 클로드 딜량 십 퍼센트 이하 예상합니다. 클로드 딜량. 오케이. 자, 엠브이피 당연한 거구요. 와, 내 딜량 육십일 퍼센트 맞죠? 클로드 딜량 십 퍼센트 이하. 오케이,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